아스팔트 위에 너무 뜨겁습니까? 그만하고 집에 갈까요? 우리가 조금 더 뜨겁게, 우리가 조금 더 고통을 견뎌내서 현장에 우리 공무원 교사 동지들을 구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비가 오면 비에 젖으나 땀이 나서 땀에 젖으나 똑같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애가 타고 눈물이 나고 온갖 노력을 다해서 우리 공노총의 안전석 보수위원 대표를 비롯해서 여러 노조에서 함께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정부 측과 노조 측과 공익위원 측이 함께 논의해서 공무원보수위원회 결정사항이 여기 적혀 있잖아요. 5급 이상 2.5%, 6급 이하 3.3%, 정액급 11만원, 직급조정 보조비 25,000원. 우리가 이게 요구한 원안이 아니에요. 보수위원회에서 결정한 건데 정부 측이 그 자리 참석해놓고 기재부는 그것을 우습게 생각하고 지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상식과 공정에 맞습니까, 여러분? 기재부는 미국 정부입니까? 중국 정부입니까? 퇴출시켜야 되겠죠? 함께 투쟁합시다. 공무원교사도 노동자다. 생존권 보장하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공무원교사도 노동자다. 생존권 보장하라!
위원장 이상엽 동지 여러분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동지 여러분, 얼마 전 저희 구급 조합원이 조합을 탈퇴하겠다고 찾아왔습니다. 탈퇴 이유가 봉급이 적어서 공무원을 못하겠다고, 그래서 노조를 탈퇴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무력함에 한동안 힘들었습니다. 퇴직하는 선배 조합원들도 바로 돈을 벌기 위해 퇴직과 동시에 취업을 합니다. 연금은 노후를 보장하지 못하고 그나마도 공백이 있습니다. 더 근본적인 이유는 공무원 봉급으로는 저축은 꿈도 못 꾸고 입에 풀칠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생활고에 시달리는 공무원은 밤에 대리운전이라도 뛸 수 있게 겸업 금지를 없애달라고 하소연합니다. 먹고 살 정도로 봉급을 주지 않으니 나오는 말입니다. 비참함과 분노가 치미는 상황입니다. 공무원 보수위원회에서 6급 이하 공무원 보수를 작년 물가가 인상률 3.6%인데도 이에 미치지 못하는 3.3%를 결정하여 공무원 실질임금을 깎았습니다. 보수위원회 결과를 이해하기는 힘들지만 회의를 통해 권고안을 결정한 것입니다. 기획재정부는 공무원 보수 인상률 결정 이유에 대한 설명도 없고 누가 결정했는지도 밝히지 않고 몇 퍼센트라고 공표만 합니다. 140만 공무원 교사와 가족의 생계 결정을 이런 식으로 하는 기획재정부의 행태는 횡포와 무책임, 행정 편의주의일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재부 앞에서 공무원 보수위 결정사항을 이행 촉구하기 위해서 이 땡볕에 모였습니다. 그렇지만 언제까지 기획재정부의 선처만 바라겠습니까? 저는 기획재정부가 자신들 마음대로 공무원 보수를 주무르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내년부터는 기획재정부의 선처를 바라는 이런 투쟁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무원 보수입법이 제정되어야 합니다. 동지 여러분, 다 함께 외쳐봅시다. 더 이상은 못 살겠다. 공무원 보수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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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기저이행포 막는 보수입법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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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이상.
공식적인 마지막 행사입니다. 마지막 행사는 각 노조 조직 대표들이 우리 미리 준비한 투쟁 깃발 앞에 와서 우리의 의지를 서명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촬영이나 기자로 참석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9개 노조 조직의 대표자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오늘 투쟁이라고 쓰여진 공투의 깃발은 오늘 9개 교사 공무원 노조 대표들이 먼저 서명을 하고 이 깃발은 다시 제주도로 내려갑니다. 제주도에서 전국을 돌고 서울까지 올라오며 우리 모든 전국의 공무원 교사들이 이 투쟁 깃발에 함께할 겁니다. 우리 대표자들께서 서명하는 동안 우리도 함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자, 고개를 잠깐 들어주세요. 쓰는 거 멈추고 고개를 잠깐.
대표자들은 촬영될 수 있도록 앞을 바라봐 주십시오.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자, 하나. 자,
그리고 참석한 동지들은 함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자, 앞으로 와요.
내 월급 빼고 다 올랐다.
자, 쓰세요.
실질임금 삭감 규탄한다. 온전하고 공정하게 공무원보수위법 제정하라. 정부는 약속대로 연금소득공백 책임져라. 예, 대표자들이 지금 우리의 다짐과 결의를 모아서 서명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임금 인상 승리 이런 글자도 보이고요. 우리의 투쟁의 의지들이 함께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마련되고 있는, 함께하고 있는 투쟁 깃발은 제주도에서 서울까지 우리 모든 조합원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대표자들 뒤로, 예, 우리 앞을 바라보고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서명한 투쟁 결의를 이 마음을 모아서 함께 투쟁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대표자들 좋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 처음입니다. 2만 명이 참석한 이 집회에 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 함께 투쟁을 외치겠습니다. 공무원도 노동자다 생존권을 보장하라! 좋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공무원교사도 노동자다 생존권을 보장하라!
2.5%, 6급 이하 3.3% 인상한다는 내용이다. 정액급식비 1만원, 보조급식비 2만 5천원 이상과 저전차 정근수당 지급률 인상도 하기로 하였다.
지난 5년간 공무원 보수위원회에서 결정한 사항에 대해 매번 기획재정부는 정부 예산안 편성 시 무시하고 이행하지 않고 있다. 정부안으로 결정된 사항을 또다시 이행하지 않는다면 공무원 보수위원회는 이제 운영할 필요가 없다. 노정 임금 교섭을 통해 공무원의 임금을 결정해야 한다.
기획재정부는 더 이상 공무원과 교원의 일방적 희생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 물가 인상률을 반영해달라는 요구와 정률 인상으로 인해 청년 공무원의 임금 수준이 제자리 걸음하며 밑바닥으로 가고 있는 것을 개선하자는 공무원 노동조합의 요구는 너무나 정당하다. 청년이 들어오지 않는 직장, 청년이 떠나는 직장은 미래가 없다. 공무원과 교원의 미래가 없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다.
민간 100인 이상 사업장 사무관리직 임금 대비 공무원 임금은 2022년 기준 83.1%로 최악을 보여주고 있고 5년 미만 저연차 공무원의 퇴직자 수는 2019년 5,529명에서 2023년 13,568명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기획재정부는 이러한 통계가 무엇을 얘기하는지 진정으로 모른단 말인가? 120만 공무원과 50만 교원, 공공기관 노동자, 공무직 노동자 등 300만 공공부문 노동자들이 임금을 꽁꽁 묶여놓고 쥐어짜고 있다. 물가 인상률도 반영하지 않아 실질 임금은 삭감되었고 악성 민원에 각종 재난재해에 공무원과 교원은 만신창이가 되어가고 있다.
더 이상 당하고 있을 수는 없다. 공무원, 교원, 생존권 쟁취 공동투쟁회에 참여하는 9개 공무원 교육노동단체는 조직의 차이를 넘어 공무원과 교원의 삶을 지키고 임금 인상 투쟁이 승리할 때까지 연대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
오늘 총궐기대회를 시작으로 전국을 누비며 릴레이 투쟁 기자회견을 전개하고 대통령실 앞에서 매일 연좌 농성도 전개한다. 기재부의 예산 갑질을 막기 위해 공무원보수위원회법 제정을 추진하고 2015년 정부가 약속한 노연금소득 공백 해소 방안을 아직도 마련하지 않은 것에 대해 규탄하는 정부와 맞짱 투쟁을 선언한다.
정부에 경고한다. 120만 공무원과 50만 교원을 대표하는 공무원, 교원 생존권 쟁취 공동투쟁위원회의 요구를 또다시 무시하고 공무원 보수위원회 결정사항을 이행하지 않는다면 모든 수단과 역량을 모아 전면적인 투쟁을 전개할 것이다.
우리는 임금 인상 투쟁이 승리할 때까지 함께할 것을 결의하며 다음과 같이 정부에 요구한다. 하나, 공무원 보수위원회 결정사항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투쟁!
하나, 청년 공무원 교원에 대한 특별대책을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투쟁!
하나, 물가 인상을 반영한 임금 인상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실시하라! 투쟁!
하나, 공무원 교원에 대한 일방적 희생요구 중단하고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투쟁! 공무원 하나, 공무원 보수위원회 위상 강화하는 법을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투쟁! 하나, 노후연금소득 공백 해소 방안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투쟁!
2024년 8월 7일
공무원 교원 생존권 쟁취 공동투쟁위원회. 예.
예. 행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단께서 투쟁 깃발을 들고 맨 선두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단을 선두로 해서 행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대원들은 행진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단은 행진 맨 앞으로 투쟁 깃발을 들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단께서는 투쟁 깃발을 앞세우고 행진 선두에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습니까? 공무원들도 똑같은 노동자입니다. 식비 하루 1만 원 보장을 꼭 기재부가 파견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청년 공무원들이 공무원을 그만두고 있습니다. 3년 미만 재직 공무원 중에 만 30년 가까이 9년마다 사회를 맡은 공노총 사무총장 김정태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5m 간격, 5m 간격.
오늘 국회에서 공무원의 임금 인상을 촉구하는 총궐기 대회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옆에 이 기재부에서 8월 달에 정부 예산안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무원과 교원의 분노의 함성 지르면서 거리 시작했습니다. 역시 정부를 향해서 함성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함성 한번 질러봅시다. 하나 둘 셋! 120만 공무원과 50만 교원.